문이 지금 창문이 안 돼요. 뭐 일반적으로 수납 공간을 이것만 사용하시는 걸로 지금 돼 있고, 이게 고장이 나 있고. 네네. 그럼 여기 이제 무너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밑에가 완전히 부러졌어요. 네네.
뇌종양 수술을 하면서 건드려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안 보이시는 거세요?
그냥 큰 형체만.
형체만. 아이가 두 명이 이제 있더라고요. 아이고.
학교에서 안내문 같은 거 보면 제가 확인을 못하니까. 큰애가 사춘기거든요. 친구들한테 엄마가 장애인이라는 거 보이는 게 싫다고 하더라고요.
혼자서 애들도 케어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언니들이나 엄마한테 짐 안 되려고 노력하고 그런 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네네.
별도 공간이 가능할까요? 작은 아이가 자기 공간을 갖고 싶어하는.
네네. 작은 아이가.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한주안이라고 합니다. 네네. 애들은 제가 학교 다 가신.
네, 학교 왔어요.
이번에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냐면은 유튜브를 하는데 이제 멤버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네네.
매달 얼마씩을 후원을 해주는 거예요. 수익을 얻고 이런 거를 원하지 않아 가지고 그 부분을 좋은 방향으로 쓰겠다라고 얘기를 해놨었거든요.
아, 네.
근데 그 금액이 이제 꽤 많이 모여서 고민을 하다가 기업 모임이나 이런 데를 가게 됐다가 이제 한샘이라는 기업을 만나서 거기 대표님이랑 또 좋은 곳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여러모로 좀 이제 더 힘들다라는 걸 조금 알게 돼가지고 모든 게 좀 힘들잖아요, 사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해서 이제 이번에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또 이제 지파운데이션이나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찾아뵙고 뭐가 불편한지 보고 그리고 이제 어떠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보고서 이제 개선을 하려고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거예요. 사실 좀 궁금했던 게 집이라는 공간이 원래 편안한 공간이잖아요. 점점 눈이 안 보이시면서 어떤 공간으로 변하셨는지 편함과 불편한 부분이 바뀐 거.
식생활이 제일 불편하고요.
네.
길 찾아다니는 거, 새로운 길은 거의 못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집에 혼자 있으면 괜히
네네.
겁나요.
겁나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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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저희 강아지도 저희 보호소에서 데리고 왔거든요. 네.
근데 되게 착한 아이 데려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착하시네.
<laughs> 강아지가 같이 있으니까 그나마 좀 위로가 될 때도 있고.
네. 음,
네.
어느 정도까지 안 보이신 거세요?
그냥 큰 형체만 검은 옷 입은 이게 목소리가 들리니까 남자분이시구나 정도?
형체만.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이게 스토리를 조금 보니까 아이가 두 명이 이제 있더라고요.
네.
눈이 안 보이기 시작한 게
초등학교 졸업하면서?
그전에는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지신 거예요?
아니요, 그전에는 멀쩡했었는데 뇌종양 수술을 하면서 네, 건드려가지고 그래서 나빠지게 됐어요.
네네네. 아, 네네네. 아, 저는 이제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누구나 안 좋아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구나 평등하게 나중에도 그런 일이 발생해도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내가 의지가 있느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이제 지금도 뭐 이렇게 집안에서 소일거리로 일을 하시는 부분들도 얘기 들었어요.
네네.
그냥 완전히 예, 예, 맞아요.
포기해버리신 분들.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떠셨는지도 사실 궁금해요.
애들이 있으니까 포기했는데.
왜냐하면 아이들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갈등도 많고 그 힘든 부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더라고요.
학교에서?
아이고. 네.
학교에서 안내문 같은 거 보면 제가 확인을 못하니까
네네. 아,
그런 것도 있고. 큰애가 사춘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친구들한테 엄마가 장애인이라는 거 보이는 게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한테도 친구 절대 데리고 오지 말라고 하고 많이 이렇게 차단하려고 하고 하네요.
네네.
근데
이제 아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이니까. 예.
이해는 하는데 마음 다
네. 네. <laughs> 아이들은 그러면은 거의 좀 이제 늦게 들어온다는 얘기는 좀 듣긴 들었었는데, 학원이나 이런 뭐 이런 걸 다니나요? 아니면 뭐.
학원도 가고 학원 가고 그 틈이 생기면 또 친구랑 나가서 놀고 가방만 던져놓고 나가고 막, 네.
네.
그래서 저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무서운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네네.
그래서 데리고 온 거예요.
예. 강아지. 예. 그럼 혼자 계시는 시간에는 어떤 걸 많이 하세요?
그냥 TV를 크게 틀어놓거나, 그것도 안 되니까 복지관 나가기 시작해.
TV를, 예.
소일거리 그냥.
이건 받아오시고 거기서 조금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네네네. 네. 그렇게 하면서 그냥 옆에 계신 분들하고 말벗이라도.
예. 한 가지 또 들은 이야기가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 이제 또 약간 좀 여기 월세도 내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또 생활을 하고 계시는지, 또 소일거리로 하시는 거는 그래도 이제 그 어느 정도 그게 되시는 거죠.
아니요. 그냥 일주일 사용할 수 있는 금액. 거의 그냥 말벗 하려고 혼자 있는 시간이 싫어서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국비 나오는 거, 언니들이 간간히 도와주는 거, 그런 거. 네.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가 어떤 이런 상황에 되었을 때 아무도 저를 이해 못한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고, 왜냐면은 이것에 대한 감당은 뭐 누구나 그렇지만 이제 나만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어떠실지에 대한 부분들을 그 가늠이 사실 안 되기는 해요.
그죠?
생활이나 아니면 이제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도 갑자기 못하게 되니까 더 짜증이 나고, 네, 그럴 때도 많고요.
네.
저를 제일 많이 도와주는 언니.
언니, 친언니 분이시죠. 네.
네.
많이 도와주신 거죠.
제일 많이 도와주는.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그 과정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적응을 되게 많이 해주셨잖아요.
안타깝죠. 혼자서 애들도 케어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언니들이나 엄마한테 짐 안 되려고 노력하고 그런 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시각장애인이 가장 취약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공간에서는 가장 불편한 게 어떤 거예요?
아들이 사춘기다 보니까 문이 안 닫혀서 다 화장실에, 네네, 화장실에 갇힌 적도 있어요.
네네. 이쪽 문이. 아, 모든 문이, 화장실 문도 잘 안 닫히세요?
닫히면 또 열리지가 않고.
그리고 방충망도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요즘에 가을 모기들이 <laughs> 네, 그래서 많이 물렸어요, 요즘.
네네, 그쵸. 예, 힘드시죠. 예. 이런 방문턱은 괜찮으세요, 지금은?
네, 그런 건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제가 왔다 많이 익숙한 공간이니.
예. 뭐 화장실에서는 불편한 건 없으세요?
화장실은 욕조를 없앴으면 좋겠어요. 너무 좁아서.
근데 여기 집주인이 따로 있으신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
따로 있어요.
예, 그런 거는 조금 얘기를 좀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주방에서는 어떠세요?
아, 주방도 수납 공간이 너무 적죠.
인덕션 고장 나가지고 가스레인지 쓰고.
그거는 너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교체를 하면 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현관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비밀번호나 이런 것들은 괜찮으세요?
아, 그거는 뭐 가까이 보면은 그나마 좀 보이.
예. 그런 것도 근데 지문으로 한다고 하면은 저는 공간 디자이너예요.
아,
예, 그래서 공간 인테리어도 하고 이제 설계도 하고 아파트 단위 설계라고 해서 처음에 이 아파트를 지을 때 이 구조 있잖아요.
아,
이런 구조를 이제 설계를 하는 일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하는 건 뭐냐면은 이전에 있는 상업 공간이나 이제 큰 건물은 점자도 있고 바닥에 이제 보도블럭에 이제 튀어나온 것도 있어서 가는 길을 이제 인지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주거 공간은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매뉴얼을 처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처음에 집에 들어갈 때는 비밀번호를 내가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옆에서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요즘 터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문으로 이제 이게 열리게끔 그런 게 매뉴얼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이 이제 반지하에 정착해서 열심히 살려고 한다. 20대 중반, 30대 초반에 이제 교육을 받고서 나와가지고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은 특히 범죄나 이런 거에도 또 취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집에 들어오면은 창문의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매뉴얼에 이렇게 이거 저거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 놨어요. 이주하실 때마다 저희가 기업이나 이런 쪽이나 제가 연결을 이제 많이 해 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집파운데이션에서 지원된 비용으로 이주하실 때마다 이제 다 설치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 무상으로.
무상으로 가능한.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를 이번에 제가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궁금한 거는 또 주방에서 칼질이나 이런 거는 안 하시죠?
네. 거의 못하죠.
거의 안 하시고 언니분이 이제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복지관에서도 도와줘서 이제 반찬이나 다 이런 거 갖다 주거든요.
네. 네네.
그런 거 이용해서 먹고 그러기는 해요.
사서 먹거나 언니들을 하면 거기서 조금씩 덜어서.
조금씩 덜어주고.
네.
그래도 언니분이 있어서 너무 든든하시겠어요. 예, 예. 이제 사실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못 챙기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사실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많이 챙겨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언니분도 언니분 생활이 또 있으시니까 저는 조금이라도 편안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 제가 하는 게 조금이라도 그냥 1%라도 위안이 되시고 또 이제 이 공간에서 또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네, 감사합니다.
저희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집을 한번 살펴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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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일단은 문을 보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질 않으니까 문이 지금 창문 열리나? 아, 창문이 안 열려.
쓰레기통 공간이 부족해서 지금 이렇게 좀
이쪽에 보면은 요런 거 정리를 조금 해드리고,
아,
그리고 현관 방충망이 저기 좀 노후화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작동을 아예 안 하는.
일반적으로 수납 공간. 여기가 지금 이제 공간이 사용이 지금 좀 힘들다고 해요. 이것만 사용하시는 걸로 지금 돼 있고, 이게 고장이 나 있고,
아,
일단 이것도 지금 좀 세탁실인데,
네. 잘 안 열리세요.
아, 진짜 그러실 수 있겠네.
저희가 드릴게요.
그래요?
네네, 저희 후원하고 결연 연계해서 물품 같은 거나 기타 프로그램, 뭐 영화 관람이나 나들이나 그런 프로그램 이용하실 수 있게 저희 지금 복지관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바우처들을 이제 드리고 하시는 거.
여기
바우처라기보다 저희가 후원처를 발굴해서 아니면 물품,
네.
와, 진짜 안 열리는데?
간단한 선물 세트라든지.
그리고 이쪽에 이제 무너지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수리가 조금 필요할 것 같고, 밑에가 완전히 부러졌어.
여기 발코니 이런 것도 페인트를 좀 작업을 해야 되겠다.
이게 저희 이거를 교체를 하려고 업자를 불러봤었는데 이 틀 자체가 지금 틀어져서 이 방충망 자체도 다는 게 좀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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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하게 되면은 이게 틀을 다 바꿔야지 방충망이라든가 이런 거 설치가 가능하다고 그러기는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비용이 너무 좀 많이 들어가니까 임시 방편으로 <laughs> 저렇게 해가지고 동네에서 한 건데.
네. 네네. 일단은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네.
왜냐하면은 이 앞에다가 다는 방법도 있거든요. 불가능한 건 아니라서 지금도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이걸 띄고서는 다시 제작을 하면 돼요, 틀을.
네.
예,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이제 작업을 다시 해드리면 되니까.
아,
예. 저희가 한번 근데 실측을 한번 해야 돼요. 실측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같이 한번 이제 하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좁은 공간에 별도 공간이 가능할까요?
네네. 별도 공간이요?
네. 작은 아이가 자기 공간을 갖고 싶어 하는데
네네. 아, 작은 아이가 뭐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상자분의 공간이 좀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2층 침대는 1인 침대뿐이 없나요?
네네네.
응.
싱글싱글로 되어 있죠, 보통.
아, 네.
예.
침대 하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걔 잠 엄청 심하게 자는데.
그 남자애가 위로 올라가면은 되기는 하니까.
아, 그 아들내미는 저쪽 방에서 안, 나올 생각이 없는 애예요.
남자애는 저기 한 번 들어가면 안 나오니까.
<laughs> 그러니까 오빠는 방이 있는데
네.
응, 자기 공간.
자기는 방이 없다고 자기도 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막내한테 계속 그러나 봐요.
음. 아, 아,
그래서 이사 가자고 막 그러는데 적은 돈으로 요즘에는 집값이
아,
너무 비싸지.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갈 때도
그쵸. 예.
그리고 여기에 또 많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또
동네 분들은 알거든요, 저를.
아,
그래서 많이 챙겨주시기도 하고 뭐 찾아드릴까요? 이렇게 사장님들이 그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음, 음.
너무 어려운 부탁을 드려서 죄송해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한 번 더 실측을 하면서 어려운 부분들도 이제 많이 얘기해 주시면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마음도 위안이 되시고, 그리고 또 이제 또 편안하게 또 지내실 수 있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다음에 실측 날짜 이렇게 좀 정해서 실측하고, 그리고 이제 겨울이 지나가면 또 추우시니까
네.
네.
겨울 전에 이제 최대한 공사가 끝날 수 있게끔
아,
음, 음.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네.
아, 그럼 좋죠. 방에서
감사하다는 말뿐이 없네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네.
잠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형.
음,
아, 왜 이렇게 울었어? 눈이 다 팅팅 부어가지고.
뭐가 눈이 퉁퉁 부었다고 그래.
아주 그냥 눈뿐만 아니라 코도 팅팅 부었더구만 아주.
뭐 아니야.
근데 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다 시작이 된 거야?
멤버십 덕분에 어떻게 보면은 그 시작이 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멤버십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엄청 놀랬고, 멤버십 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보답을 할까 내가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 그래서 이제 수익을 전체 다 좋은 일에 쓴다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치. 근데 그 수익뿐만 아니라 뭐 형도 돈을 못 텐다며.
어, 그치. <laughs> 너도 보태기로 했지. 사실 이 프로젝트는 멤버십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우리 채널 보셨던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지. 큰 동력이 일단 됐고, 왜냐하면 이제 모두 지켜보시니까. 그래서 약속을 드디어 지킬 수 있게 되었다.
형 근데 보니까 집 파운데이션이라고 있던데 이게 정확히 뭐야?
음. 어,
이게 파운데이션이니까 뭐 화장품 만드는 그런 기업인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난 잘 모르니까.
그 NGO 단체 혹시 들어봤어?
비영리 단체?
사랑의 열매? 그런 단체라고 보면 돼. 지파운데이션도 꽤 유명한 사회적 단체야. 보통 이제 일반 사람들이나 기업들이 바로 어려운 사람 찾거나 바로 기부를 할 수가 없잖아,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이제 기부를 해주는 그런 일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그 단체가 우리 시스템에 있어서 중추 역할을 해주신다고 볼 수 있겠네.
그치. 아주 중추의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고, 지파운데이션은 우리한테 이제 약속한 게 뭐냐면은 이번 프로젝트를 엄청나게 투명하게 운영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했고, 모금된 부분이나 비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모두 공개를 해주실 거야. 내가 이제 행사나 이런 데 가가지고 그 기업 대표님들을 만나잖아. 그 대표님 만나서 보통 이 이야기를 많이 얘기를 했더니 다 도와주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 시각장애인분들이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주거 환경이 좀 안정돼야 되잖아. 주거 환경 개선도 하고, 그리고 사회적 지원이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야, 제도 안에서도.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지원을 해서 안전하게 어떻게 보면 사회에 좀 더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형은 어떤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속적인 도움을 주고 싶었던 거구나.
그렇지. 보통은 보면은 한 번 이렇게 도와드리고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경우들이 많잖아, 프로젝트가. 근데 그러다 보면 단발성이 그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못 받고, 근데 기업들이 어떤 그 시스템에 기부를 하고 사람들도 많이 도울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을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시각장애인을 위한 주거 개선 매뉴얼이야. 그래서 매뉴얼을 내가 만들기로 한 거야.
저희 채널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체크리스트나 아니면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을 드릴 뿐 제가 인테리어를 한다거나 홍보를 하거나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서 진행을 하지 않았죠. 마찬가지로 이 프로젝트는 홍보나 이런 것들과는 상관없이 제가 10년 넘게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이거를 확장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